정보보호관리 및 어, 법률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이제 파트 오 부분은 저 전장의 파트 사의 아이에스엠에스와 조금 같이 봐야 됩니다. 아이에스엠에스의 핵심이 위험관리라고 그랬죠. 그냥 일단 이번에 교재를 한번 보죠. 어, 일 다시 이백오십이 페이지 보면 자산, 위협, 그죠? 위험, 위협, 취약점에 대한 용어 설명이 있습니다. 정보보안기사 혹은 아이에스엠에스 심사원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용어, 여기 있는 단어 그대로 정확히 외우셔야 됩니다. 이건 정확히 알고 있어야 돼요. 자산은 가치 있는 유형과 무형, 그죠? 기업에서 가치 있는 유형과 무형의 자산을 의미를 하고, 위험은 자산의 뭐 손실, 그 다음에 위협은 어떤, 어, 악영향이 끼칠 수 있는 조건과 사건, 취약점, 아, 취약점은, 어, 위협이 발생할 수 있는 조건, 뭐 이렇게, 어, 용어를 정의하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필기, 실기 엄청 많이 나옵니다. 예, 그 다음에 뒤로 가시면 이백오십육 페이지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위험 분석 기법이라는 게 있다라고 그랬어요. 아이에스엠에스에서. 아이에스엠에스의 꽃은 위험 분석, 위험 평가입니다. 그래서 기준선법, 전문가, 상세위험, 복합적. 복합적은 이것저것 그냥 짜, 그 짬뽕해서 쓰는 거고요. 그래서 기준선법은 체크리스트 갖고 점검하는 거고, 전문가 감정은 전문가 판단은 전문가가 그냥 위험하다 그러면 위험한 거예요. 이런 게 전문가 감정입니다. 상세 위험 분석은 정량적으로 뭔가 측정한다거나, 아, 평가하는, 어, 작업, 아, 상세 위험 분석은 그 옆에다 밑줄 하나 그어주세요. 정성적 분석과 정량적 분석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정성적 분석이라는 건 우선순위를 결정하는 게 주 목적이고, 정량적 분석은 영향도를 수치화하는 게 주 목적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메모를 해두시고, 복합적은 이제 짬뽕에 쓰는 거고요. 이 기법 중에 무엇을 쓰는 게 올바르냐, 그런 건 없습니다. 우리가 지속적으로 위험평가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해서 쓰는 게 가장 올바른 거고, 뭐 정량적 기법을 쓰면 좋고 정성적은 나쁘고 이런 개념의 접근은 아닙니다. 그래서 위험 분석이라는 건 매년 해야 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못하는 것들을, 시간이 많이 걸리고 돈이 많이 들어서 못하는 것들을 하는 건 아닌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뒤로, 아니, 이백오십삼 페이지 밑에 보면 정량적 위험 분석에 에이엘이라는 게 있죠. 이게 사회 정보보안기사 실기 문제죠. 십사 점짜리. 요거 알아두십시오. 밑줄 그어서. 뭐 그냥 보면 알잖아요. 발생 확률에다가 손실 크기 곱해갖고 연간 기대 손실 구한다. 자, 뒤로 넘어갑니다. 어, 뒤에 이제 내용들은 이제 뒤, 쭉 보면 비씨피, 디알피, 그 다음에 디알에스 뭐 이런 내용들을 어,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법률, 어, 부분인데, 자, 비씨피, 디알에스. 자, 우리가 사실 비씨피라는 말이 나오면 비즈니스 연속성 계획이라는 말인데, 이거 딱 나오면 교토 대지진입니다. 일본에. 왜냐면 그 지진으로 인해서 일본이 수출을 제대로 못했어요. 그 다음부터 등장한 게 비씨피예요. 그래서 일본은 지진이 많으니까 교토에도 공장 두고 뭐 또 도쿄에도 공장이 나서, 어, 우리가 신뢰성을 잃게 하자. 이게 비씨피예요. 그래서 비씨피의 측면은 사실은 비즈니스 측면에서의 연속성이지 정보 시스템에 대한 것만 연속성은 아니에요. 비즈니스 안에 정보 시스템이 있는 것 뿐인 거죠. 자, 그러면 비씨피 할 때 우리가 비즈니스 연속성을 할 범위, Recovery Scope Objective, 복구 범위는 뭐냐? 그 다음에 알티오, Recovery Time Objective, 몇 시 안에 복구해야 되냐? Recovery Point Objective, 어느 시점으로, 그죠? 어제 백업 이전으로 돌려, 이 시점이죠. Recovery Point Objective. 이거를 결정해서 복구 계획을 잡는데, 그 복구 계획을 잡을 때 정보 시스템에 대한 복구 계획을 우리는 디알피라고 얘기합니다. 재해복구 계획, 그죠? 정보 시스템에 대해서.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아, 우리가 장애가 나면 복구합시다. 그 디알피라는 계획을 잡았어요. 그죠? 혹은 비씨피를 잡았어요. 그 실질적으로 이행하는 건 백업하고 복구하는 거죠, 사실은. 자, 그래서 우리가 나오는 얘기가 디알에스. 디알에스가 이슈가 된 거는 미국 쌍둥이 빌딩 그 테러 사건 이후로 금융권에서 엄청난 화두가 됐고 이미 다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디알에스 백업하자, 그 얘기입니다. 근데 백업을 어떻게 할 거냐? 첫 번째 mirror, mirror, 거울, 그죠? 똑같은 복제본 두자, 그죠? 그래서 두 개의 서버를 active, active, 운영 서버 두 대를 놔서 이게 하나 망가져도 얘가 좀 할 수 있게. 두 번째, hot, 에이치오티죠. 그죠? 얘는 똑같이 mirror를 하는데 active, standby. 하나는 운영 중이고 하나는 대기 중인 거예요. 그래서 운영 중인 게 죽으면 스탠바이 서버가 active 되면서, 그 다음에 뭐가 있죠? Warm. Warm, 주요 업무만. 마지막 cold, 사무실만. 사무실 두고 전기만. 그래서 warm과 cold는 디알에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사실은 그냥 종류에는 나와 있긴 하지만 mirror와 hot, 그죠? 이런 거를 디알에스라고 하는 거고, 이 계획을 수립하고 이 시스템을 구축하는 거, 이게 바로 재해복구 계획인 거고, 재해복구 계획 비씨피란, 아, 그 디알피인 거고, 비즈니스 연속성 계획은 비즈니스 전체에 대해서 재해가 났을 때 어떻게 할 거냐라는 시나리오와 누가 할 건지 조직과 각 조직에 대한 활동, 그 요거를 정의한 계획서, 그게 비씨피인 거고, 그죠? 그렇게 예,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좀 보시고요. 어, 법률 관, 어, 법률 부분을 보냐, 보면 아시겠지만 법률 계속 바뀌죠. 뭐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 법률은 어, 필기에서는 좀 다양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가끔 뭐 전자서명법도 나오고, 뭐 정보통신망법과 개인정보보호법은 항상 깔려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정보통신시설에 관한 어, 법률, 설비에 관한 법률도 나오고, 뭐 이것저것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뭐 백 점 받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딱 저는 이제 두 개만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법률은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 두 개밖에 보지 않고 그 두 개밖에 알고 싶지도 않습니다. 정보통신망법과 개인정보보호법. 그럼 정보통신망법과 개인정보보호법을 이렇게 찾아보면 어, 라 점 지오 점 케이알인가 그 홈페이지에서 찾아보면 개정이 엄청 많이 돼요. 그래서 엄청 많이 있는데 그거의 시행령인 정보통신망법의 개인정, 아, 개인정보 기술적 관리적 보호조치, 그 다음에 개인정보보호법의 개인정보 안정성 확보 조치, 이 두 개를 딱 보면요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요 두 개 반드시 체크해 두시고, 또 어, 개인정보보호법은 일반법이죠. 개인정보보호법은 전 국민이 지켜야 될 법률인 겁니다. 전 국민이. 그래서 사업자이건 비사업자이건 모두 적용되는 법률은 개인정보보호법이고, 정보통신망법은 특별한 법률, 특별법이야. 특별한 사, 군집만 해당되는 거. 그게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가 그 군집에 해당이 되는 거고, 걔네들에 관련된 법률입니다. 그래서 그 일반법과 특별법의 개념, 그리고 두 개의 법률이 조항이 똑같을 땐 당연히 특별법이 선행합니다. 그 다음에 일반법 밑에 있는 거고. 자, 그래서 그런 구조만 알아두시고요. 어, 이백오십육 페이지를 보면 이제 정보통신망법과 개인정보보호법의 차이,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이점을 비교해서 쭉 보시고요. 특히, 어, 이백육십육 페이지에 보면요. 어, 차이점 안정성 확보 조치에도 다시 비교가 있죠. 거기 이제 비교해 보면 개인정보 암호화, 비밀번호 암호화는 주민등록번호, 신용카드 번호 등등을 가지고 있다. 그죠? 이 필드 기억해 두십시오. 그래서 개인정보 암호화는 이 내용을 가지고 있고, 개인정보 안정성 확보 조치에서는 비밀번호, 바이오 정보, 그죠? 요렇게 되어 있다. 요 구분. 그 다음에 접속 로그는 육 개월 이상, 그죠? 보안 프로그램은 자동 업데이트 기능을 해야 된다. 그죠? 요런 내용들. 그 다음에 어, 이백육십육 페이지의 중간쯤에 내부 관리 계획 있죠. 거기 어떤 내용이 있어야 되는지, 예, 요런 것까지는 여러분들이 그 체크를 해 두십시오. 자, 뭐 나머지는 그냥 그 안정성 확보 조치에 대한 원문에 대한 내용들을 그대로 넣었는데, 뭐 아시겠지만 계속 개정이 너무 많이 되기 때문에요. 이건 시험 막판에 최신 버전을 꼭 확인을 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뭐 지금 이거 넣을 때는 최신이었지만, 어, 여러분들이 언제 시험을 보는지 제가 모르니까, 그래서 홈피에서 확인을 좀 해 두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잠깐 얘기 드리면 정보보안기사가 솔직히 좀 어렵습니다. 왜냐면 실기가 어렵기 때문에. 근데 실기는 가로에서 뭔가 이걸 집어넣는 건데, 이 가로를 넣는다라는 게 내 지식이 요만큼밖에 없으면 이게 도대체 내가 모르는 단어일 거라고 생각을 해, 하고 답을 찾으면 당연히 떨어지죠. 근데 예를 들어 에스에스엘이야. 그럼 에스에스엘, 어 그래 에스에스엘이야? 에스에스엘의 개요가 뭐고, 에스에스엘 구성 요소, 어, record protocol, alert protocol, 체인, 어, 체, 어, 체인지 그 cipher protocol, 그 다음에 handshaking, 그 다음에 handshaking 과정, 그 다음에 어, 에스에스엘의 각 헤, 그 레코드 프로토콜의 header, Header, 그죠? 그 다음에 어, 최근 에스에스엘 관련돼서 Heartbleed 취약점, 그죠? 일 점 영 점 일 점 비, 일 점 영 점 일 점 에이, 뭐 G를 패치해라. 그죠? 그 이상의 버전으로 어, 패치해라. 어, 에스에스엘 전송구간 암호화 기법, 에스에스엘 어, 개인정보 안정성 확보 조치에서 구축하려는 보안 서버, 개인정보 기술적 관리적 보호 조치에서 하는 보안 서버, 이런 내용들이 딱 명확하게 들어가 있으면 어차피 에스에스엘 관련 문제면 에스에스엘의 지식의 레인지, 범위는 이만큼밖에 없기 때문에 확신을 갖고 내가 이걸 찾아내지만, 이게 확신이 없으면 내가 모르는 거구나. 그 다음부터 머리가 이렇게 쓰-, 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정보처리 기사처럼 문제답 문제답 이러면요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 이거를 반복적으로 하고 굉장히 좀 깊게 공부를 하시는 게 좋고요. 그러면 나중에 기술사 공부할 때도 엄청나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기사 하나 딸라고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요. 기사는 내가 커나가는 한 과정의 하나인 거지. 그죠? 예, 그래서 꼭 그렇게 좀, 어, 학습을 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그 임베스트 정보보안 기사는 거의 일 년 내내 업데이트되고 일 년 내내, 어, 변경되니까요. 그 사이트 보시면 굉장히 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고, 어, 그래서 주기적으로 참조하는 것도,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